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호세아 파노라마 3장입니다. 여호와와 그 왕 다윗을 구하리라. 요절은 5절, 그 후에 저희가 돌아와서 그 하나님 여호와와 그 왕 다윗을 구하고 말일에는 경외함으로 여호와께로 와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3장의 중심점은 도표에서 보시는 바대로 많은 날 동안 왕이 없이 4절 지내던 저들이 그 왕 다윗을 구한다는 데 있습니다. 5절 이는 하나님께서 영적 다윗인 그리스도를 보내주실 것과 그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게 될 것을 말씀하심입니다. 이 다윗 왕을 1장에서 2장까지를 연관시켜 생각한다면 폐하여진 나라가 세워지고 백성이 아니라 한 자들이 백성이 되고 1장 내 아내가 아니라 한 것이 너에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겠다 하심이 2장 다윗 왕으로 말미암아 가능해진다는 문맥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배은망덕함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가 저희를 사랑한다고 1절 상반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에게 너는 또 가서 타인에게 연애를 받아 음부된 그 여인을 사랑하라 명하십니다. 1절 사랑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심같이 요한일서 4장 9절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호세아 선지자는 팔린 고멜을 값을 지불하고 사오게 됩니다. 이것이 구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값에 팔린 우리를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셔서 그리스도의 아내로 삼아 주실 것을 호세아의 가정을 통해서 상징적으로 보여주시려는 것입니다. 이를 세 단원으로 나누어 상고하겠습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3절 값을 지불하고 사오라. 둘째 단원 4절 징벌의 기간. 셋째 단원 5절 하나님이 예비하신 왕. 첫째 단원 1절에서 3절 값을 지불하고 사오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떡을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저희를 사랑하나니 너는 가서 타인에게 연애를 받아 음부된 그 여인을 사랑하라 하시기로. 1절 1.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떡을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저를 사랑하나니 하십니다. 1절 2. 기억. 건포도 떡이란 자식들은 나무를 줍고 아비들은 불을 피우며 부녀들은 가루를 반죽하여 하늘 황후를 위하여 과자를 만들며 한 예레미야 7장 18절 우상의 제물을 뜻합니다. 니은 먹으며 합니다. 이는 우상에 속하여 우상과 교제함을 나타냅니다. 2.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가 저를 사랑하나니 하십니다. 이는 모순같이 들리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음란한 그들에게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1장 9절 저는 내 아내가 아니다 라고 2장 2절 선언하시지 않았던가? 그래서 진노하시고 심판하시고자 하지 않는가? 그런데 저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다니 여기 중요한 메시지가 있는 것입니다. 기역, 이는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현재 상태 자체를 사랑하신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니은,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로마서 5장 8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하게 하실 로마서 5장 10절 하나님의 무궁한 사랑을 말씀하심입니다. 이 점이 이어지는 문맥에서 분명히 드러납니다. 3. 이어지는 말씀을 보십시오. 너는 또 가서 타인에게 연애를 받아 음부된 여인을 사랑하라 하십니다. 이는 장차 하나님 자신이 행하실 일을 호세아의 가정을 예표로 하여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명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역, 호세아가 사랑해야 할 고멜은 어떤 처지에 있으며 니은, 호세아의 사랑은 어떤 방대로 나타나고 있는가를 주목해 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4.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저를 사고 합니다. 2절 기역, 고멜은 팔린 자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군가 저를 구속해 주지 않으면 자유할 수가 없는 처지에 놓인 것입니다. 니은, 그래서 호세아의 사랑은 저를 사서 자유케 해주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저를 산 은 15개란 종의 값인 은 30의 출애굽기 21장 32절 절반 값인 것입니다. 연애하는 자를 따라간 고멜의 말로가 얼마나 비참하게 되었는가를 말해줍니다. 이것이 사탄의 유혹을 따라간 인류의 비참함입니다. 디귿, 하나님을 배반하고 바알을 따라가면서 그들은 말했습니다. 저희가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2장 5절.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신 선물들을 이것은 나를 연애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다 하고 말했습니다. 12절 상반절. 그런데 이제 그 연애하는 자는 고멜을 종의 반값에 팔아버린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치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각색 정욕과 행락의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로 지낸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이었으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을 나타나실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쫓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디도서 3장 3절에서 5절. 하나님은 바로 이 복음을 계시하시려는 것입니다. 5. 저를 샀다는 2절 하반절 말씀을 좀 더 음미해 보아야만 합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중심 교리인 구속이기 때문입니다. 기억, 아담의 후예들은 죄값에 팔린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말씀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태복음 20장 28절. 그러므로 성경은 말씀합니다. 니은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속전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면 증거할 것이라. 디모데전서 2장 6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디도서 2장 14절. 6. 값을 주고 사서 자유케 한 후에 고멜에게 말합니다. 기역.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행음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좇지 말라. 3절 상반절. 다시는 다른 남자를 좇지 말라고 간곡히 타이릅니다. 니은 주님은 간음 현장에서 끌려온 여인에게 말씀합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요한복음 8장 11절. 7. 나도 너에게 그리하리라 합니다. 3절 하반절. 이에 대한 해석이 구구합니다. 지배적인 해석은 나도 너를 가까이 하지 않겠다는 근신시키는 뜻에서 그런 뜻으로 여깁니다. 이는 교제를 끊는다는 말인데 그렇게 말한다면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의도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기역, 우리를 구속하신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아닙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하고 계시록 3장 20절 아름다운 교제 나누기를 열망하십니다. 니은 그러므로 이런 뜻입니다. 이제부터 너는 나만을 사랑하라. 나도 너만을 사랑하겠다. 그리하겠다. 하나님은 인류의 시조 아담 하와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신 셈입니다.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너하고는 끝장이다. 그리고 우리들에게도 오직 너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고 마태복음 22장 37절 사랑 하나만을 요구하십니다. 사랑에 대한 보답은 사랑뿐입니다. 8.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다만 너는 가서 타인에게 연애를 받아 음부된 여인을 사랑하라 고만 말씀하셨습니다. 1절 하반절 기역. 그런데 선지자는 가서 저를 사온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은 나타나야 행동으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말씀만으로 사랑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요한일서 4장 9절. 주님은 그의 아내 된 교회를 말로만 사랑하신 것이 아닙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에베소서 5장 25절. 니은 그러므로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요한일서 4장 11절.
9. 우리는 한 걸음 더 나아가야만 합니다. 2절을 다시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를 위하여 저를 샀다고 말씀합니다. 2절 중반절. 2장 23절에서 하나님은 내가 나를 위하여 저를 이 땅에 심고라고 2장 23절 상반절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뜻인가? 기억, 성숙한 자녀란 부모의 자식 사랑만을 요구하는 자가 아닙니다. 다시 강조합니다만 구속사역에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과 명예가 걸려있음을 잊어서는 아니 됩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이를 놓치게 되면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자기 중심이 되고 맙니다. 타락의 본성은 하나님 중심에서 인간 중심이 된 데 있는 것입니다. 현대교회의 치명적인 병폐가 자기 중심적인 신앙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니은 성경은 경계합니다. 너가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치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너가 돌아서라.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5절. 둘째 단원 4절 징벌의 기간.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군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4절 1. 왕도 군도 제사도 주상도 에봇도 드라빔도 없이 지낸다는 것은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기억 첫째는 그들이 왕도 없고 군 왕자도 없고 제사도 없이 지나게 될 것이란 그들이 징벌을 받아서 나라도 없고 성전도 없고 그리하여 제사도 드릴 수 없는 처지가 될 것을 의미합니다. 니은 둘째는 주상도 에봇도 드라빔도 없이 지낸다는 것은 더 이상 우상 숭배도 하지 않을 것이란 말씀입니다. 주상 출애굽기 23장 4절, 에봇 드라빔 사사기 17장 5절은 모두 우상의 제의에 사용된 것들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사실은 문자적으로 성취되었던 것입니다. 예, 제사의식에 사용된 것들이죠. 이 많은 날 동안을 그렇게 지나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이 시기는 어떤 시기인가? 기억, 이 시기는 마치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음으로 한 사사기 21장 25절의 사사시대와 같은 과도기적인 시기인 것입니다. 그렇다고 아무 뜻이 없는 시기라는 말이 아닙니다. 니은, 왜냐하면 그때 하나님은 왕을 보내주실 준비를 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3. 룻기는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하고 룻기 1장 1절 시작하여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룻기 4장 22절 하고 마치고 있는데 사사가 치리하던 시대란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사사기 21장 25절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이새는 다윗 막내임에도 다윗을 낳았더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왕이 다윗임을 사무엘상 16장 1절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호세아서에서도 그 왕 다윗을 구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것이 계시의 일관성이요 점진성입니다. 4. 많은 날 동안 왕도 없이 지낸다는 이 시기가 구약과 신약의 중간 시대라 말할 수가 있는데 그때 하나님은 왕을 보내실 준비를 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 왕이 누구인가? 셋째 단원 5절 하나님이 예비하신 왕. 그 후에 저희가 돌아와서 그 하나님 여호와와 그 왕 다윗을 구하고 말일에는 경외함으로 여호와께로 와 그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5절 1. 그 왕 다윗을 구하고 합니다. 기억. 이는 다윗을 예표로 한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이 점은 남쪽 유다가 패망할 때에도 같은 약속을 하셨습니다. 니은 너희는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일으킬 너희 왕 다윗을 섬기리라. 예레미야 30장 9절. 그러니까 나누어졌던 남과 북 그리고 북왕국도 남왕국도 멸망하고 추방당했던 그들이 다윗 안에서 하나가 되어 돌아오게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두목을 세우고 올라오리니 1장 11절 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남북이 멸망을 당하게 되었을 때 멸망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왕 다윗을 보내주시겠다고 소망을 말씀하심이 선지서의 일관된 약속인 것입니다. 2. 기억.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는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다윗의 위에 앉아서 그 나라를 세우고 자금 이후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하십니다. 이사야 9장 6절에서 7절, 이를 11장 1절에서는 이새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하십니다. 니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행사하며 세상에서 공평과 정의를 행할 것이며 하고 23장 5절 말씀하십니다. 33장 15절에서도 그날 그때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나게 하리니 하십니다. 디귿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도 내가 한 목자를 그들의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고 에스겔 34장 23절에서 24절 그리스도께서 목자와 왕이 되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37장 24절에서도 내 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리니 그들에게 다 한 목자가 있을 것이라 하십니다. 또 말씀하시기를 내 종 다윗이 영원히 그 왕이 되리라. 내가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세워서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고 하십니다. 에스겔 37장 25절에서 26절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너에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에니라 하고 미가서 5장 2절 다윗의 동네에서 왕이 나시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3. 그러므로 선지자들은 심판 즉 절망만을 경고하기 위해서 세움받은 자들이 아닙니다. 밤이 지나면 의로운 해가 떠오를 것, 즉 다윗 왕 그리스도를 증거케 하기 위해서 세우셨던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얻으실 영광을 미리 증거하여 어느 시 어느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베드로전서 1장 10절에서 11절. 4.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멸망할 무렵에 선지자들을 집중적으로 투입하셔서 심판의 경고와 메시아 약속을 동시에 선포케 하셨습니다. 기억, 이는 첫 언약, 즉 율법으로는 안 되니까 새 언약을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되고 성전이 불타게 되니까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겠다는 말씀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런 논리로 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니은, 이는 성경을 교훈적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범하게 되는 과오입니다. 교훈적인 설교가 아무리 과마력이 있다 하여도 거기에는 역사성이 없기 때문에 성경을 단편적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지를 못하게 됩니다. 에베소서 3장 9절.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이루어 나가시면은 임기응변이란 없습니다. 5. 하나님은 율법보다 먼저 복음, 즉 원복음을 주시고 아브라함에게 메시아 언약, 즉 복음을 전해 주셨음을 갈라디아서 3장 8절 명심해야만 합니다. 기억, 율법은 가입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5장 20절. 복음과 복음 사이에 끼어 있는 것이 율법이라는 말씀입니다. 니은, 그렇다면 왜 율법을 가입하셨는가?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3장 20절. 죄를 깨닫게 함이란 율법의 행위로는 구원의 가망이 없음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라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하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려 하고 구원자를 구할 수밖에 달리는 소망이 없음을 고백하게 하기 위해서 율법을 가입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지자들은 죄로 인한 심판만을 경고한 것이 아니라 한결같이 그리스도를 증거했던 것입니다. 6. 그렇다면 율법의 지배하에 두셨던 기간이 얼마나 되는가? 기억. 모세로부터 예루살렘의 멸망까지는 약 1000년. 이 1000년의 기간이란 다름이 아닌 인간의 행위로는 구원이 불가능함을 깨닫고 그리스도를 구하게 하기 위한 기간이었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율법의 지배하에 있던 종말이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성전이 불타버리고 그들이 포로가 되었다는 것은 이 불가능성이 명명백백하게 입증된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그 천년의 역사를 돌이켜 보십시오. 한마디로 배신과 반역의 역사요, 배은망덕의 악순환이었던 것입니다. 니은 이를 깨닫고도 남음이 있을 시점에 이르러서 하나님은 그 후에 저희가 돌아와서 그 하나님 여호와와 그 왕 다윗을 구하리라 하고 5절 상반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7. 이 점에 있어서 예리한 관찰이 요청됩니다. 기억, 하나님의 구원계획 중심으로 보면 율법보다 복음을 먼저 주심이 분명하지만 죄인이 그리스도를 만나는 데 있어서는 복음보다 먼저 율법을 통과해야만 한다는 점입니다. 다시 말하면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고 누가복음 18장 13절 절망을 맛본 자만이 그리스도를 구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니은 이 점을 어째서 강조하고 있느냐 하면 현대교회 성도들의 율법을 통과해서 복음을 만난 것인가 하는 의구심 때문입니다. 기억, 현대교회 설교자들이 구원의 길목에 누구나 통과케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가입해 놓으신 율법을 뛰어넘는 반칙을 범하면서 좋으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만사 형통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만을 설교하지 않았는가 하는 반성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이고 기복적인 신앙인을 양세안에 낸 것은 아닌가 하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8. 이처럼 자력구원의 불가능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율법을 가입하시고 그리고 천년이라는 절망의 역사를 똑똑히 보여주신 후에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었는데 갈라디아서 4장 4절에서 5절 유대인들은 이를 모른 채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을 박아 죽였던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해주고 있느냐 하면 기억, 자신이 전적 타락, 전적 부패한 죄인임을 깨닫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 하는 점과 니은 율법을 통해서 부서지지 않고 깨어지지 않고 온전히 항복하지 않는 자들의 본성과 그 종말이 어떠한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9. 율법을 통과하여 그리스도를 만난 대표적인 인물이 바울이라 할 것입니다. 바울도 율법을 통과하기 전에는 흠이 없는 자라고 자랑하던 자입니다. 그랬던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기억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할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의 이름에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로마서 7장 9절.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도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그리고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서 16절. 영생 얻는 자의 본이라고 말씀합니다. 훼방자여 핍박자여 포행자이었던 디모데전서 1장 13절에 바울을 구원하여 주셨다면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나 같은 죄인도 구원하여 주시리라. 이것이 본인 것입니다. 니은 이는 왕도 없고 군도 없고 제사도 없이 지내면서도 구원자를 찾지 않고 있는 동족들을 향하여 나를 보시오, 나를 구원하여 주셨다면 형제들도 구원 얻을 수 있습니다 하는 구원 초청이었던 것입니다. 10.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말일에는 경외함으로 여호와께로와 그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하시는 것입니다. 5절 하반절, 자신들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을 의지하게 되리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말할 것밖에는 없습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라. 11절 11번. 이제 1장에서 3장까지의 구도를 종합적으로 요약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절망과 소망을 반복하는 구도임을 놓치지를 말아야만 합니다. 기억 1장 1절에서 9절을 살펴보십시오. 로후하마, 로암미라 하라 하십니다. 그것은 절망입니다. 기억 그러나 10절 하고 이를 뒤집고는 1장 10절에서 2장 1절까지는 암미라 하고 루하마라 하라 하고 소망을 말씀합니다. 니은 2장 2절에서 13절까지는 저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저의 남편이 아니라 하십니다. 2절 이는 절망입니다. 또 다른 니은 그러나 14절에서 23절까지에서는 내가 너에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겠다 약속하십니다. 여기에 소망이 있습니다. 디귿 3장 3절에서 4절까지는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군도 없고 제사도 없이 지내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이는 또다시 터널을 통과하는 기간입니다.
또 다른 디귿. 그런데 그 후에 저희가 돌아와서 그 하나님 여호와와 그 왕 다윗을 구하고 말일에는 경외함으로 여호와께로 와 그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하고 3장 5절 소망을 말씀하십니다. 12. 이처럼 절망과 소망을 반복해서 보여주시는 의도가 어디 있겠습니까? 기역. 인간의 행위로는 절망뿐이라는 것입니다. 니은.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총과 긍휼을 기대할 것 밖에는 달리는 소망이 없음을 보여주고 또 보여주심으로 깨닫고 또 깨닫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13. 인류의 소망과 해답과 구원은 한 명의 두목 1장 11절 그 왕 다윗이라 말씀하시는 3장 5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는 말씀입니다.